하나님, 저희들에게는 지금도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주님 이 시간 찾아와 주셔서 말씀해 주시고 우리가 이 시간 예수님으로 기뻐하고 또 충분하고 충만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제가 어느 날 저녁에 이제 열심히 교회를 오는데요. 아, 명동이고 남대문이고 숭례문이고 아주 관광객들이 엄청 많이 계시는 거예요. 가만히 보니까 어, 명동에서는 명동 칼국수를 드시고 계시고, 숭례문에서는 열심히 숭례문과 함께 사진을 찍고 계시고, 남대문 시장에서는 또 호떡을 드시고 계시고, 남산타워를 열심히 오르고 계시더라고요. 참 많은 분들이 그렇게 명동과 남대문을 다니면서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여 봤습니다. 어, 그렇게 행복해할 수가 없어요. 아마 이분들은 일 년 전부터 내가 올해는 꼭 남대문을 가야지, 명동을 가야지, 꼭 관광을 해야지 하면서 아마 어떤 일을 하더라도 명동과 남대문을 기억하면서 그렇게 계획을 세웠을 것이고, 또 그 계획을 세우면서 정작 정말 그 자리에 있는 자기를 보면서 행복해하고 기뻐했을 것입니다. 아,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어, 그 관광객들이 느끼는 명동의 가치, 남산의 가치와는 좀 다르게 느끼는 것 같아요. 어, 보시면 아유, 명동이 명동이지 뭐, 남산이 남산이지 그러면서 어, 제가 이게 여러분들께 여쭤보시면 아직까지 남산을 잘 보기는 했지만 십 년이 지나도 남산타워까지 오르지 못하신 분들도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관광객들이 느끼는 명동의 가치와 우리가 느끼는 명동의 가치가 참 다른 것 같습니다. 우리는 감격이 별로 없어요. 감동도 별로 없습니다. 그러다가 문득 제가 예수님 생각이 났습니다. 예수님께서 정말 아무 관계없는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도 아니고 예수님께서 나를, 나를 찾아오셨다는 그 사실을 깨닫고 우리가 얼마나 기뻐하고 행복해하고 감격해하고 감동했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예수님이 나를 찾아오셨다는 사실을 깨닫고 우리가 얼마나 감격했습니까? 그런데 어느 날부턴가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너무 가까이 계셔서 그런 걸까요? 아니면 우리가 너무 예수님에게 익숙해져 있었던 것일까요?
예수님이 내 삶에 잘 느껴지지 않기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리고 봉사를 하는데도요, 우리 자신이 별로 예수님을 의식하지 않고 봉사하고 예배를 드립니다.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분이신데 내 삶에 들어온 예수님의 가치가 예전 같지 않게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요, 성도님들을 만나면 예수님이 아니라 나를 좀 믿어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최고라고 하면서도요, 내 삶을 보면 내가 좋아하는 것들만 내 삶 가운데 가득 차 있습니다. 입술로는 주여 주여 하는데도요, 예수님이 너무 멀리 계신 것처럼 그렇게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는데 경건의 알맹이를, 경건의 열매를 내 삶에서 별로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새가족 교육 때 제가 보여드리는 그림입니다. 어떤 그림인 것 같으세요? 가만히 보면요, 한 사람이 예수님을 믿어요. 그런데 골프채를 등에 꼭 갖고 있고 옆에는 소중한 가방들을, 서류 가방들을 손에 꼭 쥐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십자가는 어때요? 질질 끌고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이십니까? 이 모습이? 버릴 수는 없고 십자가를, 교회는 안 갈 수는 없고 억지로라도 봉사는 해야 되겠고 뭐 이런 느낌이 팍팍 들지 않습니까? 우리 모두는 교회만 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으로 살고 싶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해야 우리가 교회만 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 잘 믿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 다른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요, 십자가의 능력을 알고 십자가의 능력을 믿을 때에만 우리는 예수님 믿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십팔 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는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십자가를요, 미련한 것으로 바라보는 사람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바라보는 사람입니다. 멸망하는 사람들에게 십자가는 미련한 것입니다. 별로 관심 없는 거예요. 하지만 구원을 받는 사람들에게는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어떻게 바라보는가에 따라서 구원을 받았는지 멸망하게 될 것인지가 결정난다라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 말씀도 보시면요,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멸망하는 유대인에게는 십자가는 거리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기다렸는데요, 로마로부터 자신들을 해방시켜줄 메시아를 기다렸는데 힘있고 카리스마 있고 능력 있는 그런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거예요. 이 유대인들이 보니까 수치와 저주로 여겼던 십자가에 죽은 예수님을 도저히 메시아로 인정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십자가는 거리끼는 것이었습니다. 멸망하는 이방인들에게도 십자가는요, 미련한 것이었습니다. 당시 이방인들을 대표하는 헬라인들은 아주 지식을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들, 지혜를 중요하게 여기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온 세상을 구원하신다라고 하면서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돌아가셨으니 가만히 보니까 어떤 자기의 논리로도 자기의 지식으로도 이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방인들은요, 십자가에 죽은 유대인 청년 이 예수, 목수 청년이 자신들의 구주가 된다는 것을 미련한 것으로 여겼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유대인도 아니고 헬라인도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사형틀이었던 이 십자가에서 어떤 능력을 깨닫고 계십니까? 십자가가 하나님의 능력인 것이 믿어지고 깨달아지십니까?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은요, 매일매일 수없이 많은 십자가를 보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 믿는다고 하는 분들이라면요, 최소한 한두 개 정도는 늘 몸이나 집에 십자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히려 십자가가 없는 것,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십자가가 없는 것이 더 이상합니다. 우리 교회에도 십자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차에도 십자가가 있습니다. 집에도 십자가가 있습니다. 뭐 그렇잖아요. 방이 세 개가 있으면 방 하나에, 하나에만 십자가가 있으니까 왠지 불안하니까 방 이쪽 방 저쪽 방에도 다 십자가를 사서 붙입니다. 그뿐이 아니에요. 우리의 목에도 손목에도 심지어 발목에도 우리는 십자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제가 여러분들께 자, 지금 십자가를 다 모아주세요 그러면 아마 백 개 이상의 십자가가 여기 앞에 모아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십자가 가까이에서 살고 있어도요, 예수님을 제대로 믿지 않으면 아무리 교회를 오래 다녀도 십자가가 왜 하나님의 능력인지를 우리는 모르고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십자가 때문에 안 오던 잠이 잘 올 수는 있어요. 십자가 때문에 불안했던 마음이 편안해질 수 있지는 몰라도, 있을 수는 있어도 십자가가 하나님의 능력인 것은 모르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십자가가 하나님의 능력인 것을 몰라도요, 돈의 능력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돈의 힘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 살짜리도 돈의 힘을 알고 있어요. 천 원 주면 안 받아요. 만 원을 주고 오만 원을 줘야 감사합니다 그러고 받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유전무죄, 무전유죄.
돈이 있으면 죄가 있어도 무죄이고요, 돈이 죄가 있어도 돈이 없으면 유죄라는 말도 생겨났습니다. 돈의 능력을 잘 아는 그리스도인들이 정작 십자가의 능력을 모르고 있다면 이건 정말 큰 문제입니다. 여러분, 십팔 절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십자가가 하나님의 능력인 것을 알지 못하면 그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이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은 될 수 있어도 예수님 믿는 사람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능력을 아는 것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너무나 중요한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십자가의 능력은 무엇일까요? 여러분은 십자가에서 어떤 능력을 보고 계십니까? 첫째로, 십자가는 죄를 깨닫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죄를 깨닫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십자가 앞에 서면요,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지를 깨닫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까? 우리 죄 때문에 그분이 십자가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거듭난 성도들은요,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제일 먼저 깨닫게 되는 것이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깨닫게 되는 겁니다. 누가복음 오 장을 보시면 예수님을 만난 베드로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밤이 새도록 수고했지만 베드로는 물고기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근데 그때 이제 하루의 일과를 다 정리할 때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만나 주십니다. 그리고 어떻게 말씀하세요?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라고 말씀합니다. 베드로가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며 그물을 내렸더니요, 엄청난 양의 물고기가 잡히는 거예요. 자기 혼자 잡을 수가 없으니 동업자들을 불러서 동업자들 배에도 가득하게 가득 차게 정말 만선의 기쁨을 누렸습니다. 여러분, 우리 같으면 한 마리도 못 잡다가 예수님 말씀 듣고 만선의 기쁨을 누렸다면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어, 예수님, 저랑 동업하시죠. 아니, 어떻게 이렇게 물고기를 잘 알고 있습니까? 어떻게 물고기의 생리를 이렇게 잘 아십니까? 저랑 동업하시죠. 그런데 여러분, 베드로가 어떻게 한지 아십니까? 그 만선이 된 그 배를 보면서 그는 예수님 동업하시죠가 아니라 예수님의 앞에 무릎을 꿇으면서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주님, 저를 떠나주십시오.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거룩하신 주님과 함께 있을 수가 없는 죄인입니다라는 사실을 고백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보는 눈이 뜨여지면, 예수님을 보는 눈이 열리면요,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이 말밖에 할 수 없는 자기 자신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면서 내가 정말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달으셨습니까? 저 집사님이 죄인이 아니라, 내 남편이 죄인이 아니라 정말 죄인 중에 죄인은 바로 나라는, 나라는 그 사실을 여러분은 깨닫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깨달으셨다라면 제가 여러분들이 깨달았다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깨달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여러분이 여러분을 생각해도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분, 죄를 깨닫게 하는 십자가의 능력을 경험한 성도에게 나타나는 분명한 특징 한 가지가 있습니다. 세상에 나보다 더 악질인 사람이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바울처럼요, 내가 죄인 중에 괴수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합니까? 하나님, 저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저는 더럽고 추한 죄인입니다. 하나님, 저는요 정말 벌레만도 못한 죄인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실 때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이 여러분이 별로 좋아하지 않는 성도님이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벌레만도 못한 집사님, 죽을 수밖에 없는 더럽고 추한 권사님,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여러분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기분 나쁘죠. 아니, 저 집사가 나를 벌레만도 못한 권사라고 보는 거야? 이렇게 기분 나쁘지 않습니까? 내가 저 악질 집사님, 저 악질 권사님보다 더 낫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이런 분들은요, 아직 십자가의 능력을 잘 모르는 분들이십니다. 십자가를 보면서 눈이 뜨인 사람들은요, 어느 누구도 자기를 다른 사람보다 의롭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남을 정죄할 수가 없어요. 내가 죄인인 것이 깨달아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팔 장을 보세요. 간음하다가 잡혀온 여인이 있었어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요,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혀온 그 여인을 예수님께로 끌고 왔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다 돌을 들고 율법에 의하면 이 사람을 돌로 쳐서 죽여라고 했으니 돌을 들고 있는 거예요. 지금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너희 중에 죄 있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있으면 그 사람이 먼저 그 여인을 돌로 쳐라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그 거기에 모여있던 돌을 잡고 있던 그 사람들이 다 양심의 가책을 느끼면서 그 돌을 하나하나 내리고 다 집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에 예수님을 만나면요, 누군가를 정죄하려고 했던 그 내 마음의 돌을 내려놓게 되는 것입니다. 미움의 돌, 시기의 돌, 교만의 돌, 분노의 돌들을 주님 앞에서 내려놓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만나고 십자가의 능력을 깨닫고 내 안에 있었던 미움의 돌, 분노의 돌, 교만의 돌, 정죄의 돌들을 내려놓으셨습니까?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제가 누군가의 죄를 덮어버리고 묵인해야 된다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교회는 죄인의 소굴이 아닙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용서받은 죄인들의 공동체예요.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십니다. 제가 지금 죄를 다 덮어주세요, 죄를 묵인하세요, 이 말씀이 아니라 지금 주님의 말씀은 누군가의 죄를 보기 전에 하나님 앞에서 해결되지 않고는 죽을 수밖에 없는 바로 나의 죄를 보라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능력은 바로 내 죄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내 죄를 알고 있는데 여러분, 내가 누구를 정죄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 누군가가 저에게 악질 목사님이라고 해도 내가 하나님 앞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악질 목사인데 어떻게 제가 그 집사님에게 아니 저를 악질이라고 합니까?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내 죄를 보지 못하니까 나는 그대로 욕심을 내면서도요, 남의 욕심에 대해서 우리는 비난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나는 거짓을 품고 살면서도요, 남의 거짓에 대해서는 참지 못하는 거예요. 십자가의 능력을 알면 내 죄가 보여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남에 대해서는 말할 수가 없어요. 내가 죄인인데 어떻게 그에 대해서 말할 수 있겠습니까? 십자가는 여러분, 죄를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십자가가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것이 세상에서 나보다 더 악질의 죄인이 없음을 깨닫는 것으로 끝나버린다면, 그저 십자가의 능력이 너는 죄인이야 라는 것으로 끝나버린다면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얼마나 비참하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죄를 깨닫는 그 순간부터 평생 사형 선고를 받고 삶의 무거운 짐을 지고 그렇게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마 그것만 깨닫는다면, 나는 죄인입니다라는 사실만 깨닫고 산다면 사는 게 사는 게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요, 죄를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둘째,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 속죄의 은혜가 내가 받은 가장 큰 복임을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어떤 성도님들은 예수님을 믿어도 받은 복이 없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살아가고 계세요. 예수님을 믿기 전과 믿기 후에 가만히 보면요, 남편은 그대로 자기 속을 썩이고 있는 거예요. 아들은 끊임없이 문제를 일으키며 가출하면서 더 문제를 일으키면서 내 삶을 힘들게 하고 있는 겁니다.
건강은 더 나빠지고 있고 돈이 들어오는 데는 없고 그냥 나가기만 하고 사업은 더 잘 되지 않고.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예수 믿어도 받은 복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예수님을 믿어도 아유 나는 찌질이도 복 없는 인생이라고 그렇게 생각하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계십니까? 내 손에 뭔가 쥐어져 있어야 되고 다른 사람들이 소유하지 못한 무언가가 내 삶에 채워져 있어야 하지만 저분보다 더 건강하고 더 부자여야 되고 더 명예로워야 되고 더 인정을 받아야지만 우리는 복받은 인생입니까? 여러분, 혹시 내가 지은 죄가 만천하에 드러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 뭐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습니까? 여러분, 만약에 제가요, 제가 지은 죄가 크고 작은 모든 죄들이 마음으로 짓고 생각으로 짓고 몸으로 지은 모든 죄가 일 년에 한 번씩 십이월 삼십일일 날 한양교회 결, 결산을 할 때 저의 죄도 다 이렇게 상세하게 보고되어진다면 여러분, 제가 과연 한양교회에서 목회할 수 있을까요? 아마 저는요, 일 년에 한 번씩 교회를 옮겨야 될 것입니다. 아니, 가는 곳곳마다 저의 죄가 낱낱이 드러나게 될 텐데 여러분, 제가 어떻게 목회할 수 있겠습니까? 더 비참한 것은 여러분, 저의 죄가 다 드러나게 되면요, 함께 살아가는 아내와 자녀들을 볼 면목이 없을 것 같아요. 가장 가까운 가족에게 아버지로서 존경받지도 못하고 아내에게 사랑받지도 못하는데요, 어떻게 그걸 살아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죄의 삯은요, 분명히 사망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이 삯이라는 말이 어떤 뜻인가 하면 군인이 전쟁터에 나가서요, 생명을 걸고 받는 대가가 바로 이 군인이 받는 대가가 삯이에요. 생명의 값이 삯입니다. 근데 우리가 어떻습니까? 한 사람이 생명을 걸고 죄에게 열심히 순종하며 살았는데, 목숨을 다해 순종했는데 그 결과가 사망이라는 거예요. 살려고 살려고 발버둥친 그 결과가 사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우리를 가리켜서 우리는 본래 죄의 종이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원래 본래 죄의 종입니다. 죄 공장 출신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결과, 결국 여러분과 저는요, 죄의 종으로서 사망에 이르게 되고, 사망 후에는 둘째 사망, 영원한 지옥에 빠져가지고 그 영원한 삶을 지옥의 삶으로 살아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벌벌 떨면서 사형 선고를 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 그 존재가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이런 운명을 바꾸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가장 사랑하시는 아들, 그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그 독생자를 십자가에 매다셨습니다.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십자가에서 확증해 주신 거예요. 십자가에서 이것이 너희를 위한 나의 사랑이라고 보여주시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가 깨끗하게 씻음 받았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가 완전하게 용서함을 받았습니다. 십자가는요, 죄를 깨닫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내가 받은 그 속죄의 은혜가 가장 큰 복임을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당당하게 고백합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여러분, 죄 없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지 않아요. 죄 없는 자가 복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의 죄가 하나님 앞에서, 십자가 앞에서 가려워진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로, 십자가에 나타난 하나님의 능력으로 자신의 죄가, 모든 죄가 가려진 우리는 복 있는 인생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천국에 갔는데 여러분, 여러분의 모든 죄가 천국에 다 기록되어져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곳이 천국이겠냐고요. 하나님께서 십자가 보혈 지우개로요, 우리의 모든 죄를 빨갛게 씻어주시고 덮어주셔서 우리는 지금 우리의 죄가 가려진 자가 복이 있다는 말씀에 아멘, 아멘 하면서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 속죄의 은혜가 가장 큰 복임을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울은 지금 십자가가 하나님의 능력인 것을요, 예수님 모르는 사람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이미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고 믿고 뜨겁게 은사를 체험하고 있었던 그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고린도 교회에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했기 때문이에요. 교회 안에서 나는 바울파다, 나는 게바파, 나는 아볼로파, 나는 그리스도파라고 하면서, 아니 교회가 그 열심히 정말 은사가 넘쳤던 뜨거운 교회가 지금 네, 네 군데로 나누어질 위기에 처해 있었던 것입니다. 교회 안에 다툼이 줄어들지 않습니다. 저마다 자기가 받은 은사가 최고라고 자랑합니다. 아니 집사님, 병 고치는 은사 받아봤어? 집사님, 방언으로는 안 돼. 병을 고쳐야지. 아니 예언을 해야지 라고 하면서 여러분, 서로가 서로를 인정해 주지 않고 내가 받은 것이 최고라고, 내가 제일 잘났다라고 그렇게 지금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급기야는요, 고린도의 음란함과 죄들이 교회 안으로 들어와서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그때 바울의 처방은 십자가였습니다. 십자가가 하나님의 능력임을 바울은 담대하게 선포했습니다. 아니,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해야죠, 저렇게 해야죠가 아니라 다시 십자가를 외쳤다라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가 세상을 이기는 교회, 세상을 전복시키는 교회로서의 기능을 감당하지 못하고 세상과 너무 비슷해져서, 아니 세상을 너무 닮아서 교회 안팎에서 비난을 받고 있을 때 바울은 다시 복음을 외쳤습니다. 성도들이 교회만 다니는 사람인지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인지 헷갈릴 때 바울은 십자가가 하나님의 능력인 것을 외쳤습니다. 바울은 십자가만 자랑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 삶이 문제라고 느낄 때, 지금 뭔가 세상이 잘못 돌아가는 것 같고, 아니 교회가 잘못 돌아가는 것 같고, 나 자신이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인지 예수 없이 살아가는 사람인지 감격 없이 살아가고 있는 나 자신을 보면서 뭔가 문제가 있다고 느낄 때, 바로 그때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것은 다시 십자가의 능력을 붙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가 답이에요. 믿으십니까? 십자가는 새가족에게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세상이 미련하게 보고 세상이 어리석게 여기는 십자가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구원을 완성하셨습니다. 십자가 없는 구원, 십자가 없는 은혜는 여러분 없습니다. 십자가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내 삶이 뭔가 잘못되었다라고 느낄 때 우리는 다시 십자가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거기서부터 다시 시작할 때 잃었던 생명, 잃었던 은혜를 다시 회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에서 여러분, 내가 죄인임을 철저하게 깨닫고 또 십자가에 드러난 그 속죄의 은혜, 죄가 가려진 복을 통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의 확신과 축복의 확신을 가지고 교회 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십자가만 자랑하는 그런 예수님 믿는 사람으로서 그렇게 담대하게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